안녕하시오. 나는 이곳 경기전을 지키는 수문장. 아직은 비정규직이지만 나라법에 이 년만 버티면 이곳에서 육십 세까지 말뚝을 박을 수 있다 하여 내 이름이 말뚝이요. 반갑소. 내 직업이 수문장인 만큼 이 조선시대 이 전주를 지켰던 성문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이다. 성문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전라도라는 것부터 알아야 돼요. 전라도, 전주의 전 나주의 나를 따서 전라도라 하였고, 지금의 전라북도, 전라남도, 그리고 제주도까지 포함한 지역이 조선시대 전라도였어. 그리고 지금의 도지사의 역할을 해당하는 사람이 전라관찰사인데, 그 전라관찰사가 일을 보던 곳이 저쪽에 복원 중인 전라감영이요. 지금 복원 중에 있으니 복원이 끝나면 다시 한번 전주를 찾아와 주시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왔어. 지금 현재 이곳의 주소가 전라북도 전주시로 되어 있는데, 조선시대에는 전라도 전주부라고 하였어. 그러니 이 전주부를 지켰던 커다란 성의 이름이 바로 전주부성인데, 이 전주부성이 얼마만큼 크냐면 저기 전주역 넘어서 이 경기전을 한 바퀴 뺑 돌릴 정도니 얼마나 컸겠어. 그 커다란 전주부성이 지금은 왜 코빼기도 안 보이는 줄 아시오? 때는 천구백오 년 일제강점기, 일본이 폐성령이란 것을 내렸어. 말 그대로 성을 폐한다는 뜻인데, 그때 이 전주부성이 모두 무너져 버렸지. 성이 무너지니 성 밖에 있던 일본인들이 쉽고 빠르게 이곳 전주 안으로 들어왔어. 그들이 무엇을 했겠어? 그들은 전주가 가진 전통과 멋을 모두 다 빼앗으려고 하였어. 이를 지켜만 볼 수 없었던 전주 사람들이 이곳의 전통과 멋을 지키기 위해 한옥을 한 채 두 채 짓기 시작한 것이 이 한옥마을의 시작이요. 알고 계셨어? 이 전주 부성은 동서남북으로 네 개의 출입문이 있었어. 동쪽에 완동문, 서쪽에 폐서문, 북쪽에 공북문, 그리고 남쪽에 풍남문이 있었지. 다른 문들은 폐성령 때 모두 무너져 버렸지만 저 풍남문만은 아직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 이 풍남문에 관한 이야기요. 때는 정조 십오 년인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년에 있었던 신해박해라는 사건이요. 박해라는 것은 누군가를 못살게 괴롭힌다라는 뜻인데, 누구를 못살게 괴롭혔냐 하면 바로 천주교를 믿는 사람들이었어. 수직적인 조선시대의 사회구조에 수평한, 즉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요구한다는 게 박해의 주된 이유였지. 한 해에만 삼백 명이 넘는 사람이 유배되거나 처형당했어. 그때 이곳 전주에서 조선 최초의 순교자가 나왔으니 그의 이름이 권상연과 윤지충이요. 그들의 순교지가 바로 풍남문이올시다.
그들이 순교되고 백여 년이 지난 후에 프랑스에서 신부가 하나 내려왔어. 그 신부는 조선 최초의 순교자의 피가 배어있을 풍남문 벽돌을 주춧돌로 삼아 성당을 하나 지었지. 그 성당이 바로 전동성당이요. 혹시 신사라는 것을 알고 계시오? 신사는 일본의 신을 모시는 사당이라는 뜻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일제강점기 일본이 조선 사람들을 강제로 잡아다가 이곳에 절을 시켰어. 특히 학생들을 말이요. 이곳 전주도 예외는 아니었어. 전주의 신흥학교, 기전학교 학생들이 저곳 신사로 끌려갔지. 일본 경찰들은 그들에게 총칼을 겨누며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오. 아노 저 센징 너머 학생들아, 우리 대일본 제국의 신께 경례하라. 하야꾸 하야꾸. 이렇게 총칼을 목에 겨누고 이야기를 했다면 그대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소? 그 학생들은 단 한 명도 절을 하지 않고 그냥 돌아가 버렸어. 이에 화가 난 일본 경찰들은 그들의 학교를 모두 폐교시켜버렸지. 하지만 여기서 끝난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학생들이 아니요. 그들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삼 일 저 풍남문에서 일본 경찰들에게 들킬 것을 염려하여 온몸에 태극기를 숨기고 정오를 기점으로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으니 그게 이 전주의 삼일운동, 삼일삼 운동의 시작이요. 올해가 삼일운동이 몇 주년 되는 해인지 알고 계시오? 바로 백일 주년이요. 백 년이 지난 시간이지만 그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은 잊지 말고 사시길 바라오. 그대들은 지키고 있는 문들이 있으시오. 어떤 분은 가정의 문을, 또 어떤 분은 사랑의 문을, 이 말뚝이는 전통의 문을 지키고 있소이다. 어느 문이 소중하지 않은 문이 없고 또 어느 문이 소중한지 순위를 매길 수도 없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지킬 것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지키고 있다는 것 아니겠어. 긴 이야기였을 텐데 들어줘서 감사하오. 안녕히 가시오.